백십 번입니다. y는 사의 x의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을 시켜서 겹칠 수 있는 것을 찾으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기역부터 보도록 하죠. y는 사의 마이너스 x예요. 자, 이것은 y는 사의 x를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. 따라서 어, 이것이 성립을 하기 때문에 기역은 옳은 내용이고, 니은 보도록 하죠. y는 이의 이엑스 플러스 일입니다. 이것을 다시 계산을 해보면 이의 제곱으로 묶어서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죠. 즉 사의 x 플러스 이분의 일, 이것은 사의 x, 즉 이것을 x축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평행 이동을 한 것이에요. 이것을 해석할 때 자, 평행 이동이기 때문에 겹쳐지는 건 옳은 내용이고요. 디귿 보도록 하죠. y는 이의 삼 엑스 마이너스 육, 이것은 이의 삼으로 묶어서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즉 팔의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했기 때문에 y는 팔의 x제곱을 평행이동했어요. 그래서 이것은 겹치는 것이 될 수 없고, 이어서 리을까지 보도록 합시다. 리을은 y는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죠. 이것은 y는 사의 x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다 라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답은 기역, 니은, 리을 사 번이 되겠습니다.